짐 또한 세상 걱정들을 이길 수 있는 믿음과 용기를 주십시오.
아멘.
우리에게 요즘 감기가 많이 심해 많은 분들이 몸이 몹시 불편하고 있습니다. 또한 병으로 육신과 마음들의 고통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비로운 손으로 모두들 빨리 회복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저의 믿음이 비록 연약할지라도 끝까지 하나님을 붙잡기 원하오니 꼭 붙들어 주시기를 원하면서 오늘 첫 시간이오니 끝나는 시간까지 저리를 지켜주시고 사랑해 주실 것을 믿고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웁니다.
아멘. 다 같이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당신을 기뻐하는 하나님, 당신을 축복하는 하나님, 당신의 웃는 얼굴 속에서 하나님 웃음 보이네. 당신을 길을 아는 하나님, 당신의 마음을 아는 하나님, 당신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돌보시네. 그 하나님 진실하시고 수많은 사랑 당신에게 좋아하는 새로운
하늘의 축복을 그대 마음에,
하늘의 축복을 그대 삶 속에. 야, 가사를 왜 안 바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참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더 즐거운 안식일인 것 같습니다. <laughs> 이제 겨울이 지나가고 이제 봄이 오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은 오늘 안식일인 것 같은데요. 오늘 순서 맡으신 이 봄이 오는 그런 안식일 같은 때 순서 맡으신 이금옥 집사님께서 나와서 그 이금옥 집사님 생애에 얼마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는지, 그 다음에 은혜를 주시는지 이야기 들으면서 저희도 함께 은혜 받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유, 이금옥입니다. <laughs> 2주 전에 이 간증을 부탁받았는데요. 하면서 이 부탁받으면서부터 얼마나 고민을 했는지요.
저는 이렇게 사람 앞에 서면 공포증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얘기를 잘 못해요. 막 가슴이 떨리고 뭐 두근거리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간증을 해달라고 하는데, 간증은 뭐 특별한 뭐 경험을 했거나 또 아니면은 또 모든 사람한테 감동을 시킬 만한 그런 스토리가 있는 사람들한테만 이게 해당되는 것인 줄 알았습니다. 저같이 평범한 사람은 <laughs> 절대 아니죠. 그런데 저는 부탁을 하면은 누가 부탁을 하면 거절 못하는 성격 때문에 항상 이렇게 곤란한 적이 참 많습니다. 그래도 하나님께 나오기 전에 <laughs> 기도하면서 실수 없게 이 시간 빨리 지나가게 해달라고 지금 기도하고 왔습니다. 예. 오늘은 오늘 주제는 <laughs> 제가 어떻게 안식일 교인이 되었는가. 이 마이크도 참 익숙치 않아가지고 이상해요 지금. 어떻게 해서 안식일 교인이 되었는가 그걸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 얘기를 하자면은 굉장히 옛날로 돌아가야 돼요. 저 지금은 인천공항이었지만 그때는 김포공항이었어요. 제가 올 때는, 이민 올 때는. 제가 이민 온다 하니까 부모, 형제, 친척, 친구들 많은 사람이 공항에 다 나왔었어요. 근데 그 중에서 외갓집, 외사촌 오빠가 성경 무슨 구절을 읽어주시면서, 근데 기억은 안 나요. 항상 네가 외롭고 힘들 때, 외국에 나가 살 때 힘들 때 항상 이 성경을 의지하면서 살면은 하나님께서 네 길을 인도해 주실 거다. 항상 성경에 의지하라 하면서 성경을 선물로 주셨어요. 그때만 해도 참 가죽에다 지금 가지고 나오고 싶었는데 저 직장의 그 락커에 <laughs> 놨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못 가져 나왔는데 꽤 크고 괜찮은 성경을 저한테 주셨는데 첫 번째 제가 만져본 성경이었어요. 제 성경. 한 번도 그전에 성경을 만져보지도 않고 몰랐습니다. 그래가지고 인천공항의 눈물바다로 만들고 시애틀에 와서 시택에 딱 내리니 우리 두 부부가 갈 곳이 없는 거예요. <laughs> 어디를 가야 하는지 방향, 뭐 시애틀이 좋다고는 왔지만 방향 뭐 아무것도 모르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공항에서 한없이 한두 시간 있었나요? 앉아서 있다가 또 어떤 분이 도움으로 이제 모텔에 가까운 모텔을 이제 소개해 주셔서 그냥 셔틀버스가 와서 짐 싣고 그래서 모텔에서 한 이틀을 도너스와 우유를 먹으면서 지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그 모텔 주인한테 이제 물어서 예, 이제 이 근방 한국 식당이 어디 있느냐 그러니까 알려주시더라고요. 그래서 택시 타고 이제 그 모텔 아니요 한국 식당에 갔더니 웨이트레스가 이제 주문 받으러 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 지리도 모르고 잘 모르니까 좀 안내해 좀 알려주시겠습니까? 네. 저는 아무것도 몰라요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더니 조금 있더니 어떤 분을 모시고 오는 거예요. 근데 그분이 남편이었던 거예요. 그분이 4개월 전에 미국에 먼저 왔는데, 4개월 전에 왔는데 친척이 하는 레스토랑에 처음으로 나온 날이래요. 그리고 첫 손님이 저희래요. 그래서 그분을 남편이 하도 불안하니까 구석에 앉아서 이제 지켜보고 있었던 거예요. 무슨 실수를 하지 않을까 하고. 그런데 저희가 부탁하니까 자기 남편을 이제 데리고 온 거예요. 그래서 무슨 좀 뭐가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그분이 모텔 이제 아파트 얻는 거, 이제 모텔에 있던 짐 그 집은 차로 다 실어다 주시고 또 드라이브 라이센스 하는 거, 차 사는 거 모든 걸 도움을 참 많이 주셨습니다. 지금도 아주 절친하게 지내는 최고의 친구입니다. 지금까지도. 그런데 그분의 친구가 있으셨습니다. 그 친구하고 친했기 때문에 자연히 우리도 친했죠. 그래서 세 가족이 항상 같이 있었는데 그분이 여기에 한인 교회가 있으니까 한번 나가보시지 않을래요? 그래서 그때는 그냥 예 갑시다 해서 따라서 나섰는데 그게 렌톤에 있는 안식일 교회였어요. 재림 안식일 교회. 그런데 뭐 교인도 많지 않고 이제 그러더라고요. 가족적인 분위기고. 근데 그때 유세상 목사님을 제가 알았습니다. 그때 손대관 장로님. 근데 많은 사람이 여러 사람이 있었지만은 딱 기억나는 사람은 유세상 목사님 또 손대관 장로님 그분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근데 거기서 이제 그때부터 목사님께서 저희한테 저희 집에 오시고 어떤 때는 사모님과 같이 오시고 어떤 때는 목사님 혼자 오셔서 저희한테 성경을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아주 오랜 몇 년을 거쳤지만은 또 자주 오시고, 또 손대관 장로님은 또 집에서 사모님이 굉장히 농사를 잘 지으세요. 집에 트랙터까지 있으셨고 농사를 지어가지고 저희 집 현관에 그냥 열무 박스며 야채며 또 애가 넷인데 애가 넷인데 애가 다 컸지. 우리는 이제 꼬마 하나 낳고 그러니까 그 옷을 또 다 빨아서 또 해서 또 애 입히라고 갖고 왔는데 뒤져보니까 입힐 만한 게 없는 거예요. 애 넷을 키다 보니까 다 낡은 것을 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오신 거예요. 그만큼 저희를 생각해 주셨고 그분이 정말 고마우신 <laughs> 분이었는데 그래서 목사님께 이제 계속 이제 집에 오셔서 이제 이렇게 이제 이게 남편과 저한테 성경을 가르쳐 주셨는데 이제 식사 시간이었으면 식사를 대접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김치 송송 썰고 또 돼지고기 넣고 두부 넣고 이제 바글바글 끓여가지고 목사님 드세요. 그리고 또 어떤 때는 또 소고기 볶아 또 미역 넣고 미역국 들고 안 드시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 이거 참 맛있는 건데 드세요. 네 먹습니다. 네 먹습니다. 안 드시는 거예요. 김치나 반찬 그 나물까지만 드시고 참 식성도 이상하시다 하고 <laughs> 그렇게 오랜 세월 <laughs> 지나니까 지금 저희가 안식일 재림 안식일 교인보다도 더 식생활이 더 <laughs> 틀려졌습니다. 지금까지. 그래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그래서 목사님께서 저희한테 그 성경을 하여튼 얼마가 걸렸는지 지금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드디어 브라운스 포인트 그 바닷가에서 1985년 8월에 우리 남편하고 저하고 바닷가에서 침례를 받았습니다. 예, 그때부터 초신자로 살고 있는데 지금까지 초신자입니다. 그리고 정말 성경을 잘 이해하지도 못하고 잘 알지도 못했을 때 침례를 받았기 때문에 항상 죄스럽지요. <laughs> 그리고 또 그래서 지금까지 이렇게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정말 감사드리면서 또 저희가 또 이 믿음의 끈을 놓칠 때가 많았어요. 그런데 그 끈을 굳건하게 잡게 해주신 여러분도 계시고 또 저 믿음의 길잡이가 되신 우리 추동규 장로님, 또 우리 김영남 장로님, 또 박정무 장로님, 뭐 또 그 외에 여러분이 계시지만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정말 열심히 앞만 보고 달려왔어요. 정말 옆도 안 보고 앞만 보고 무지 열심히 달려왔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그렇게 할 게 아니라 우리 목사님 말씀대로 뒤도 돌아보고 옆에도 돌아보고 그렇게 여유 있는 생활을 가지면서 또 더 하나님께 충실하고 싶습니다. 예, 시간 다 됐습니까? 아직 됐어요? 너무? 하나님께 <laughs> 저 기도 드려주셨네요. 바로 빨리 지나게 해달라고 기도를 드렸더니 진짜 어느새 이렇게 됐네요. 예, 감사합니다. 예.
이옥규 집사님 그 간증을 들으니까 정말 <laughs> 네. 네? 이금옥, 예, 이금옥 집사님 말씀을 드리니까 정말 초대 이렇게 미국에 오시는 분들 많이 얘기를 들어보는데 그런 정말 많이 어렵게 오시지 않습니까? 처음에는요. 네, 저희는 저희 가족은 그거에 비해서 너무 복을 많이 받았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요. 그 다음에 오늘은 또 본의 아니게 옥자매께서 순서를 맡으셨더라고요. 네, 기도도 김순옥 집사님 하시고요. <laughs> 네, 그 다음에 순서도 이금옥 집사님 하셨는데 너무 은혜스러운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또 영상을 하나 준비했어요. 그래가지고 요번 주의 영상은요. 이번 과정공부, 지난 시간에도 제가 과정공부 공부를 하면서 생각났던 그런 찬미라고 하면서 제가 소개드렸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요번 주에도 제가 과정공부하면서 들었던 노래예요. 그리고 사실 요번 주에도 상관이 있지만 다음 주 과정공부와 더 상관이 있는 그런 내용의 요번엔 가스펠을 준비했어요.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제목이 전우입니다. 그죠? 요번 주에 전우고요. 그 다음에 다음 주에는 이제, 대쟁투와 그 다음에 초기교회 해갖고 다음 주에는 이제 제자들이 성령을 받고 이제 무엇을 받아들이고 그 다음에 이제 전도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또 스데반도 그 자기의 그것을 받아들이고, 지금 제가 그것이라는 건 제목입니다. <laughs> 네, 그것을 받아들이고 그것을 자 충실히 행했고요. 그 다음에 그 충실히 행하는 그 스데반을 죽이기 위해서 사울이라는 사람이 이제 앞장섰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나중에는 이 사울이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예수님 만나고 이름을 바꾸면서 또 받아들였던 이것입니다. 제목이 뭘까요?
<laughs> 이렇게 설명하면 아시지 않을까요? <laughs> 네? 그들이 이제 전도를 하기 위해서 나갔지 않습니까? 저희가 전도할 때 무엇을 받아들이면서 이제 성령을 받아들였죠. 그러면서 그들이 할 일을 뭐라고 할까요? 전도인데 할 일을 위해서 마음가짐이 필요하죠. 그리고 그 일을 뭐라고 얘기하는데 <laughs> 무엇을 명령을 받아서 <laughs> 사명, 네. 네, 사명을 좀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갖고 사명이라는 노래, 그래갖고 사명이라는 노래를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듣기 전에요. 감사 헌금 내주신 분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차문호 장로님께서 엘렌이 자녀신가 봐요. 그죠? 새 직장을 얻음에 감사드린다고 감사헌금 내주셨고요. 심재영 집사님께서 감사헌금, 건강에 대한 감사헌금을 내주셨습니다. 자, 손님이 계시네요. 그 다음 손님은 지한빛, 그 다음 박우정, 알라스카 교회에서 오셨다고 하는데요. 일어나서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환영합니다. 그 다음 저도 오늘 생일을 맞아서 감사헌금을 했습니다. <laughs> 자, 영상 함께 하시고요. 그 다음에 영상 끝난 다음에 그 다음에 앞으로 있을 예배와 그 다음 오늘 안식일을 위해서 순서자를 위해서 김영란 장로님께서 축도해 주시겠습니다. 끝난 다음에 그 다음에 앞으로 있을 예배와
주님이 홀로 가신 그 길 나도 따라가오. 모든 물과 피를 흘리신 그 길을 나도 가오. 험한 산도 나는 괜찮소.
끝이라도 나는 괜찮소. 죽어가는 저들을 위해 나를 버리길 바라오. 아버지 나를 보내주오. 나는 달려가겠소. 목숨도 아끼지 않겠소. 나를 보내주오. 험한 산도 나는 괜찮소. 바다 끝이라도 나는 괜찮소. 죽어가는 저들을 위해 나를 버리길 바라오. 아버지 나를 보내주오. 나는 달려가겠소. 목숨도 아끼지 않겠소. 나를 보내주오. 세상이 나를 미워해도 나는 사랑하겠소. 세상을 구원할 십자가 나도 따라가오. 생명을 버리면서까지 나를 사랑한 당신, 이 작은 나를 받아주오.
나도 사랑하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늘에 계신 아버지, 저희들을 위해서 안식일을 제정해 주시고 또 이 안식일 학교를 오픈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신 이 은혜 감사드립니다. 지난 일주일 동안 어려운 세상에서 죄를 많이 짓고 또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저희들의 죄를 회개하오니 주님께서 주님의 보혈로서 저희들을 기억하고 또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저희 이금옥 집사님을 통해서 신앙 간증을 들었습니다. 주님께서 그 가정을 지금까지 보살피 주신 것 같이 앞으로도 어려움 없이 잘 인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 생일을 당한 우리 조 집사님, 또 그리고 우리 차문호 장로님, 또 심재영 집사님, 주님께서 감사한 마음으로 그들에게 마음을 가진 것을 주님께서 더욱 기억하여 주옵시고, 특별히 그들 가정 위에 어려움이 없도록 주님께서 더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안식학교를 운영하는 우리 임원 되시는 분들에게 지혜 총명을 주시고, 또 저희 교생들에게 안식일학교를 위해서 더 열심히 내는 저희들이 될 수 있고 이 학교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우리가 대쟁투 중에 지금 전후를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주님의 말씀 가까이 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이 즐거운 안식일날 더욱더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행복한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저희 교회를 방문해 주신 알래스카에서 오신 그 부부, 젊은 부부들, 그들의 목적이 무언지는 저희는 모르지만 주님께서 아시겠사오니 그들의 행하는 일 위에 모든 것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이 자리에 몸이 불편하여 참석하지 못한 저희 교우님들 저희와 같은 은혜로 같이 하여 주옵시고, 특별히 바라옵기는 저희와 같이 은혜를 받으면서 같이 교회를 다니던 옛 성도님들 어느 곳에 있더라도 저희를 잊지 않고 저희와 같은 은혜 받는 그들이 될 수 있도록 그들의 마음을 돌려주시는 주님의 권능이 같이 하여 주옵시기를 바랍니다. 더욱이 바라옵기는 우리 교회의 필요를 주님께서 아시겠사오니 필요를 채워주시기를 바라고, 오늘 시작하는 시간부터 마지막 끝날 오늘 하루 종일 주님께 맡겨오니 주님의 천사로서 이 모든 우리의 일거일동을 주장하여 주옵시기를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님이 홀로 가신 그 길 나도 따라가오. 모든 물과 피를 흘리신 그 길을 나도 가오. 험한 산도 나는 괜찮소. 바다 끝이라도 나는 괜찮소. 죽어가.